우리가 바라는 위로의 방법. 어떤 위로의 모습도 모두 포근하고 따뜻하다는 것은 변함이 없지만 그래도 그중 가장 좋은 위로는 잘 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가만히 들어준다는 행위가 가져다주는 특유의 편안함과 안정감이 있다. 내가 이런 일을 겪었어. 내가 이런 마음이었어. 지금 내 심정은 이래 아무에게나 할 수 없었지만 용기를 내어 꺼낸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는 그 모습이 나는 참 좋다. 위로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거창한 것을 떠올리는 사람이 많다. 멋진 말을 해줘야 한다거나 내가 과거에 겪었던 비슷한 사연을 이야기해준다거나 그냥 한번 넘겨도 된다는 어른스러운 조언을 해줘야 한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더러 있다. 그러나 진짜 힘든 사람에게는 그 누구의 조언이나 이야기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 자칫하다가는 위로의 뜻으로 전한 나의 경험담이 듣는 사람에게 무시의 뜻으로 변질되기도 한다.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서 꾹꾹 눌러 담고 있는 힘듦이 있다. 털어놓을 줄 몰라서도 아니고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다. 다만 가만히 들어줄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머금고 있게 되는 것이다. 외롭다, 힘들다, 무섭다 같은 감정을 가지고서 이렇다 저렇다 판단하고 너는 그 정도로 약한 소리 하면 안 된다고 왈가왈부할 자격은 아무에게도 없다. 혼자서 꾸역꾸역 감정을 참는 법만 배우게 되고 쉽게 마음을 털어내지 못하는 오늘의 당신에게 말해주고 싶다. 오늘 하루도 잘 버텨내 주어서 고맙다고.